최대한 버티자. 음.
내가 잡아서
오늘 응시한 시험은
버티다가 그냥 내가 하나 잡고 물, 그,
탈락시킬게.
저 메신저를 붙잡고
물귀신.
물귀신 해야겠다.
쓰러져.
야, 내가 잡고 떨어지는 거 보여줄게. 난 안 살고.
그러다가
그러다가 죽는다.
위험한,
아, 바람까지 불어?
아, 바람.
망했다. <laughs>
아, 바람이 변수인데?
바람이 있어?
변수인데.
주인이 명한 대로 목숨 걸고 따른 것뿐입니다.
공중에서도 바람 맞을 거 아니야. 점프했을 때.
가만히 있으면 저거 안 맞는 거지?
야, 움직이신다.
야, 바람 돈다. 바람 돌아.
야, 움직이신다.
나 그럼 바람 따라가야겠다. 속도 맞춰서. <laughs> 안 맞게.
어, 뭐, 뭐, 이거 왜 사라져?
아줌마.
민지야, 바닥 흔들림다가 사라지잖아, 이놈아.
지진이면 도망을 가야지.
아이, 바람 사라질 줄 몰랐지.
괜찮아, 이거 점수 내기 아니야. 살아남기만 하면 돼.
두 명 떨어졌어, 두 명.
실패 열다섯.
우리 호랑 선생님이 쓴 연서라.
얘들아, 얘들아, 열세 명만, 열세 명. 얘들아, 얘들아, 열 명만, 얘들아, 아홉 명만 붙어, 아홉 명.
지금 여기 야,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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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얘들아,
바람이 좀 많이 사라졌다.
우와, 바람.
오야, 바람, 바람 미친.
야야야야야야.
야, 바람 미친.
야야, 지진 지진. 오 씨.
야, 다섯 명만 붙어, 다섯 명만, 다섯 명만.
아무 얘기가 말씀없어.
오
애틋하네.
근데 그거 제대로 전해지지 못한 것 같아.
다섯 명만 붙어, 다섯 명.
전해졌으면 진요한 애가 있지.
다섯 명만 버티면 돼.
손 놓지 않았을 거야.
야, 한 명 탈락시켰다.
나이스.
꾸미지
오, 아, 안 된대? 이걸 살았어?
오 우와. 지 오.
아, 나 바람에, 나 바람에 날라가.
됐다, 됐다, 살았어.
와, 씨 무서워.
우리 살아있어, 우리, 우리
우리 살 우리 살았어 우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살아있어.
살았어.
야, 너네 둘, 너네 두 명, 두 명만. 아, 세 명이네.
셋 남았네.
남은.
오케이.
오,
어, 하나 갔다.
<laughs> 쟤 어디 가냐?
둘, 둘, 둘.
어, 뭐야, 바람길 사라졌다. 어.
바람 와, 어, 고다, 고다.
아니네, 오네.
야, 바람아, 바람아, 바람아.
정우, 정우, 조심, 바람.
아!
이거 가버렸다.
정우, 바람이 와.
바람, 바람 개센데?
이게 무슨 편지야?
용자, 너 일 대이야, 일 대이.
편지가 별거야?
아, 일 대 일 대이인가?
마음을 전할 수 있으면 그게 편지지.
몰라 몰라. 알, 알 겨를이 없어.
용자 점프하기 직전에 한 명 잡아봐.
기다리고 있어. 나도 거기로 갈게.
한 명 잡고 있다, 점, 너, 너 놓고 점프하면 되고, 그, 식 되거든?
살인은 내 취향 아니다. 나 일단 버틸게 그냥.
아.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바람만 조심하면 이길 것 같은데, 바람만, 바람만?
소리길래?
그러니 반.
오케이, 보냈다 보냈어.
마지막에 뭐야?
잡기 보냈어. <laughs> 잡기를
홀리
나이스, 이걸
보냈어.
쉣, 민.
이겨.
이게 뭐야?
두영준, 풀.
Holy shit man.